조금 축소해서 이 점 일육 퍼센트 올랐는데요. 일단, 음, 자가면역, 자가면역 경구 치료제를 미국 파트너사한테 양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백억을 받기로 했는데 처음에 일단은, 어, 사십억을, 어, 그 이 파트너사 주가로 받고요. 그 다음에 일 차 milestone을 사십오억, 사십오억 현금 이제 성공이 되면 받고, 사십오억은 현금으로 받고 나머지는 또 주식으로 받고 나머지 육십오억 또 나중에 주식으로 받고 상업화가 되고 나면, 음, 로열티는 별도로 받고요. 그래서, 어, 보로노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파트너사의 주식을 많이 받아갖고 그 회사의 가치가 상승할 때 다시 한번 또, 음, 그 뭐라 그럴까, 평가 이익을 거둘 수 있는 그런 방식을 많이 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로노이가, 어, 지금 유방암 치료제 브이알엔 공팔하고 그 다음에 자가면역 치료제 브이알엔 공이의 권리가 반환되면서 최근 좀 어려움을 겪었는데, 음, 대표가, 어, 지금 그 이백억, 이백억씩 메리츠증권하고 키움증권에서, 어, 그 주식 담보 대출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예전에, 음, 그 주식담보 대출 받았던 걸 갚으면서 일단, 어, 조금, 음, 주식, 어, 반대매매 신청이 될 수도 있는 이런 리스크는 해소가 됐고, 이번에, 음, 기술력까지 어느 정도 입증할 수 있는 기술 수출을 또 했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이제, 음, 수익도 들어오고 좋아지는 모습이다. 그래서 조금씩 에, 길게 보고 보로노이는 조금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이번에 이제 트럼프가, 어, 그 미국 조지아 쪽에 있는 공장 쪽에서 결국은, 어, 우리나라하고 뭐 이제 다른 나라 근로자들하고 합쳐서, 어, 미국의 일자리를 늘릴 수 있는 그 공장을 만드는 일에 이번에 했던 부분은 좀 패착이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미국에 투자하는 많은 나라들이 미국에 대한 신뢰가 조금은 흔들리게 되면서 아무래도 투자에 좀 망설이는 것 같고, 현대차도 미국에 투자하는 규모를 대폭 축소했다는 소문입니다. 그래서, 음, 결국은 트럼프가 미국에 투자를 더 늘리려고 했는데 이번 조치 때문에 많이, 에, 좀 그런 신뢰가 좀 흔들리면서 그런 부분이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정청래 대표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많은데, 민주진영에서는, 어, 뭔가 정청래 의원이 너무 자기 정치를 한다는 그런 비판 여론이 좀 강한 모양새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어떻게 되는지 그런 부분. 그 다음에, 어, 이번에